강화교산교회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성령 강림 후 제십이 주입니다. 성령의 충만과 오직 믿음으로 세상을 구원하는 이 시대의 기도원과 삼백용사가 됩시다. 청년주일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구원 역사의 주역으로 쓰임받는 일꾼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새벽은 주님의 음성을 가장 맑게 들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함께 모여 기도하며 은혜 나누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에는 속회가 개학을 합니다. 새 마음으로 새 출발하는 속회가 됩시다. 다음 주일은 성령 강림 후 제십삼 주입니다. 중보기도 기도 제목입니다. 강화 사지방 여성교회 찬양 간증 집회가 다음 주일 오후 네 시 강화중앙교회에서 있습니다. 신년 목회계획 세미나가 구월 팔일부터 십일일까지 고성 델피노 리조트에서 있습니다. 화분관리를 이선임 권사님께서 해주셨습니다. 방송팀 회의가 오늘 예배 후에 있습니다. 기획위원회 모임이 수요기도회 후에 있습니다. 자세한 안내는 주보를 참조해 주세요. 이상으로 강화교산교회 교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